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 PoE 3.25 리그에 대한 다양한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내용이 너무 방대하기에 한 번에 모든 내용을 정리할 수는 없고 이번 시즌에 새롭게 추가되는 킹스마치 도시 시스템에 대해 먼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도시는 라이오나이 초소에서 칼쿠르 왕의 대리인 역할을 하고 있는 요한이라는 인물을 만나 이동이 가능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곳에 처음 오면 선술집만 덩그러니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도시를 발전시킬 자원을 얻어 이곳을 다시 방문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쓰이는 자원 중 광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개된 광물은 총 5가지 종류로 진홍철, 오리칼큐움, 석화호박, 비스무트, 마지막으로 가장 귀하다는 베리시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 매핑에서 랜덤하게 발견하게 되며 그 광물을 클릭 후 활성화해서 소환되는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몹을 잡게 되면 광물 주위에 특별한 표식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까지 만들어 놓은 상태라면 이제 광물을 캘 수 있는 일꾼들을 이곳으로 보내야 합니다. 아까 봤었던 선술집으로 들어간 후 모집관 라울프에게 말을 걸어서 일꾼을 고용할 수 있습니다. 일꾼을 고용할 때 들어가는 골드는 일반 매핑 중 랜덤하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꾼은 각자의 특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채광 표시가 있는 일꾼을 고용한 후 해당 광물에 배치를 해주면 실시간으로 광물을 캐서 나에게 가져오게 됩니다. 이런 광물을 더 빨리 많이 캐려면 일꾼의 숫자를 늘려줘야 합니다. 일꾼의 숫자를 늘리기 위해서는 선술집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됩니다. 이 선술집 외에도 채광 작업소를 업그레이드해서 광부의 효율을 높일 수도 있고 재련과 구조물을 만들어서 광물을 주괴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광물을 주괴로 바꾸게 되면 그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진행하게 될 무역에서 더 높은 가격에 판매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인챈트 해제사를 통해 다양한 아이템에서 마석학 가루를 얻을 수도 있고 여러 곡물의 경작을 오픈해서 다양한 곡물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구를 오픈해서 칼쿠르와의 항만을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항만을 연결한 후에는 내가 가진 자원을 보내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시에 나온 보상은 매우 풍부한 편이니 가능하다면 이 항만 연결을 빨리 하는 것이 소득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런 물품들을 보낼 때 위험도 수치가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위험도 수치가 오르게 되면 배가 파손되거나 일꾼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위험도 수치를 낮추기 위해 선원 속성의 일꾼을 고용해 함께 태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시스템 중 가장 독특한 것 중 하나가 개조된 지도장치라는 반자동 매핑 시스템입니다. 이 마을에서 아이슬라와 대화 후 이 장치를 오픈하게 되면 최대 12개의 지도를 이곳에 놓고 반자동으로 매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이 반자동 사냥 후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지만 모든 보상을 잘 얻어오는 것도 아니고 내가 보낸 일꾼이 죽는 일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 장치 속 지도는 게임 접속을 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가 깨기 귀찮은 지도를 소비하거나 내가 게임을 못할 때 활용하는 용도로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하나의 강력한 장치로 룬 제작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마을에서 데닉과 대화 후 이 룬 제작대를 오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룬이라는 새로운 재료를 가지고 무기에 매우 강력한 인챈트 효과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유니크 아이템에나 있었던 강력한 효과들을 레어 무기에 넣어줄 수 있는 독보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이 룬 제작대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밀리와 활쟁이에게는 큰 버프로 작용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쓰이는 제작법은 칼크루와 거래 후 보상으로 얻게 되거나 강력한 보스를 잡은 후 드랍으로 얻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가운 시스템도 이 도시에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 마을에 있는 아이슬라에게 말을 걸면 파수꾼 리그 때 보았던 재조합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레어 아이템 옵션을 랜덤하게 합치는 기능인데 이전에 있던 재조합기보다는 성능이 떨어지지만 두 개의 아이템 옵션을 합치는 것만으로도 다양한 활용도가 예상되는 장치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화폐 거래 시장 기능이 이번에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거래소나 TFT를 통해 사람 대 사람이 만나 직접 거래를 하는 방식이었다면 이번에 추가된 화폐 거래 시장 기능을 사용하면 비동기 방식으로 편하고 빠르게 거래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비율로 아이템을 이곳에 등록할 수가 있고 그보다 낮은 가격으로 누군가가 구매를 원하는 내용이 있다면 시장에서 그 둘 간의 거래를 이어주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사용하는 화면에서는 바로 화폐를 바꿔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전보다 잡화폐를 쉽게 거래할 수가 있어서 다양한 파밍 방식에 큰 변화를 가져올 시스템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화폐뿐 아니라 중첩이 되는 거의 모든 아이템을 같은 방식으로 거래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와 갑충석 같은 아이템부터 탐험과 성유 아이템까지 거래소의 상당 부분과 TFT의 많은 역할들을 이 화폐 거래 시장이 대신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거래를 해주게 되는 파우스투스에게 말을 걸어보면 보통 디아블로 게임에서 많이 보았던 암시장을 통해 골드로 랜덤 아이템을 살 수 있는 뽑기 도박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PoE 3.25 시즌은 준비된 내용이 많은 만큼 여러가지로 기대가 되는 시즌입니다. 오늘 내용 외에 추가 내용이 정리되는 대로 다양한 소식들을 가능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